안녕하십니까. 경기지부장 심재선입니다. 오늘 이렇게 강원도의 스포츠클럽 강사분들을 모시고 저희 호렁지기를 하게 되었는데요. 처음에 이 호렁지기라는 전통놀이는 이론을 받았을 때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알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재미가 없을 거라는 생각으로 좀 지루함을 느꼈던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이 호렁지기의 진면모는 역시 직접 해봐야지 그 느낌을 실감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역시 그 선생님들도 처음에 느꼈던 그 감정하고는 해보니까 180도 달랐거든요. 그래서 진짜 그 현장에서 그 놀이를 진짜 즐겼던 그런 분들의 모습을 봤거든요. 그래서 이 호렁지기가 정말 아이들에게 같이 했을 때 꼭 필요한 것이고 진짜 아이들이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겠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거든요. 그래서 이 호렁지기가 정말 학교에도 각 학교 아이들에게 널리 퍼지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뻤습니다. 감사합니다.